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에서 구입한 새로 나온 제품인데요. 떡갈비와 김치볶음밥 사각주먹밥이라고 되어 있는 1,500원짜리 제품이고요. 배고플 땐 해리의 튼튼한 사각주먹밥 되어 있고요. 탱글탱글한 떡갈비와 매콤한 김치볶음밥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되어 있는데, 전자레인지 30초 정도 돌리시면 되고요. 173g에 290kcal 뭐 되어 있는데, 저기 뭐야, 배추 뭐 그런 게 넣어서 아마 좀 나트륨은 좀 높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자, 어디서 제조했느냐? 다면에서 제조한 제품이고요. 역시나 나트륨은 37%로 좀 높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당류는 2g 정도 되어 있는데, 자, 어떤 제품인지 <clears throat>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거하고 뭐, 자, 먹은 거는 그냥 먹어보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나와주세요. 이렇게 밑에서 플라스틱이 들어있으니까 플라스틱 부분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나와주세요. 자, 떡갈비는 가운데 들어가 있고요. 김치볶음밥 이렇게 되어 있고, 뭐 그렇게 되어 있네요. 자, 떡갈비는 밑에도 잘 들어가 있네요. 김치부터 김치볶음밥도 먹어봐야지. 뭐 사각사각한 맛이고, 뭐 이렇게 매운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떡갈비도 먹어봐야지. 떡갈비는 뭐 살짝 간간한 정도? 되어 있다. 둘이 합치면 좀 짜겠다 <laughs> 싶은 생각이 드는데. 뭐 이렇게 짜다는 생각 안 들고요. 그냥 간간하게 괜찮다 싶은 정도? 그리고 그냥 김치 씹히는 맛도 좀 조금씩 나고, 떡갈비 씹히는 맛도 괜찮고. 네, 그냥 뭐 김치볶음밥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전화가 와서 전화 끊고 그냥 좀 먹다가 <laughs> 안 죽고 해서 다시 뜯습니다. 네. 뭐 떡갈비 이렇게 해서 그냥 적당히 먹을 만한 정도 제품 같으니까. 그 전주비빔밥 같은 경우는 좀 짠 경우가 많은데, 김치볶음밥 요 제품은 별로 짜진 않네요. 좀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